어우, 모기. 안녕하세요. 수니네 텃밭입니다. 3차 심은 옥수수 수확하고 있거든요. 근데 작네요. 적어도 껍질을 벗겨봐야 알겠지만, 오, 얘는 벌어졌어. 벌어졌는데 별로 안 들었어. 어우, 우와. 결명자 보세요. 결명자. 결명자가 우와. 우와. 결명자가 이렇게 크가 커요. 이게 하나가 우리 옥수수, 아우, 크기가 너무 커서 꺾어졌네. 가서 한번 까봐야 돼요. 이렇게 들기는 들었는데, 아니, 옥수수가 속이 어떤지 모르겠어요. 지난번에는 보니까 속이 별로 안 들었더라고요. 우와, 제가 왜 소리 지르는지 하면요, 모기가 엄청나요. 이게 무엇이더냐 하면서 모기가, 아우, 모기가 아주 그냥 이야, 잘 됐다 하면서, 이건 너무 익었네. 우와, 이야, 잠깐만 모아놓고, 길이 안 보여. 길이 안 보여. 여기는 전호예요, 전호. 우와, 여기는 결명자가 너무 크니까 여기가 바람이 많이 불었었나 봐요. 다들 너무 져가 있어요. 아우, 여기 얘 때문에 여기까지 가네. 근데 이렇게 크긴 큰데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는 가봐야 안다. 근데 얘는 안 들었을 것 같아. 우와, 결명자. 이야, 저 까마중도 있는데 까마중도 못 따먹겠네. 너무 멀어.
감사합니다. 수니네 텃밭이었습니다. 와우, 더덕은 지금도 꽃피고 있네요. 우와, 정글을 헤집고 가는 것 같아요. 우와, 다음에 뵐게요. 감사합니다. 수니네 텃밭이었습니다. 모기가 너무 많아서 카메라를 붙들고 있을 수가 없어요. 카메라를 붙들고 있으면 팔꿈치를 다 물어가지고. 아우, 안녕히 계세요. 여기도 따야 되네. 어우, 여기도 하나씩 붙어 있어요. 저기는 들어가기 힘들어. 고구마 줄기 따야 되는데. 고구마 줄기. 이렇게 옥수수를 껍질을 벗겨가지고 가려고 했더니 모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렇게 모기불 양쪽으로 펴놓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기가 좀 덜 덤비는 것 같아요. 어우, 막 새까만 모기가 떼거리로 막 몰려와가지고 그러더니 얼른 얘가 꺼지기 전에 빨리 옥수수 이거 껍질 벗겨야 되겠어요. 감사합니다. 수니네 텃밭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얘는 너무 익었어요. 얘는 가지고 와서 그래도 속은 보면 저기 한데 하여튼 씨로 하든지 뭘로 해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